입니다. Fx는 다항식이고 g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이 되는 거예요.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다항식 똑같은 fx 더하기 gx를 x로 나눴을 때 나머지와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똑같대요. 근데 그 똑같은데 걔가 얘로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식을 적어보면은, 잠깐만요. 얘로 똑같다. Fx 더하기 gx를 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니까 몫을 ax라고 하고, 우리가 1차로 나눴잖아요. 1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상수가 되겠죠. 그래서 그 나머지를 우리가 k라고 적겠습니다. 또 똑같은 fx 더하기 gx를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뭔가 몫이 있고 나머지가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2분의 1 fx이다. 근데 그게 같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예요. 두 개가 똑같다. 얘로 나눴을 때랑 얘로 나눴을 때랑 나머지가 뭐 어떻다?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fx를 상상할 수 있어요. 얘가 얼마가 들어가야만 이 전체가 얘랑 똑같아지겠는가. 그러면은 얘네들을 없애주고 상수만 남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fx는 얘를 없애줄 수 있는 2x제곱 더하기 4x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k를 만들어줘야 돼. 그러면 fx를 상상해 볼 수가 있는데 이 fx는 2x제곱 더하기 4x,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만나가지고 얘가 이렇게 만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얘랑 얘랑 없어지겠죠? 근데 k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것만 있어서는 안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2k를 해주셔야만 거기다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했을 때 얘네들은 없어지고 또 얘만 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k라고 fx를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이 fx를 이렇게 잡아주셔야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하게 되면은 얘네들이 없어지고 그리고 남는 거는 플러스 2k가 되겠죠. 그래서 fx의 형태를 알게 됐거든요. 아, fx는 이렇게 생겼구나. 구하려고 하는 건 우리 f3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k만 밝히면은 그러니까 f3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k를 구하는데 주력을 해야 되는데 fx 플러스 gx가 똑같아요. 똑같은 fx 플러스 gx를 얘로 하든 얘로 하든 하여튼간 나머지가 얘도 k거든요. 똑같다고 했으니까 k라고 볼 수 있죠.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2 뭔가 모르겠지만 몫이 있고 얘가 똑같다고 했죠. 결국은 k가 됩니다. 얘를 넣어서 계산한다 하더라도 다 없어지니까 k만 남게 되겠죠. 그럼 얘로 나누든, 아이고, 얘로 나누든 얘로 나누든 나머지는 하여튼간 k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상상해 볼 수가 있어요. 어차피 gx는 계수가 1인 3차니까 얘가 x의 세제곱 이렇게 가고 있고 fx는 여기서 우리가 형태를 알았지만 2차잖아요. 그러니까 2x제곱 이렇게 가고 있죠. 두 개를 더하면은 3차가 될 텐데 그게 x세제곱 이렇게 시작하는 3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x로 시작합니다. X 플러스 이렇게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x로 나눠도 k고 이거로 나눠도 k이기 때문에 얘가 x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이 bx가 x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X 플러스 얼마가 아니에요. 왜냐, 나머지가 다 k잖아요. 얘로 나눠도 k고 얘로 나눠도 k니까 얘가 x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완성할 수가 있어요. 그럼 fx 플러스 gx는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몫은 x고 더하기 k다. 힌트가 있죠. g1이 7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x 대신에 1을 대입해 봅니다. X에다가 1을 넣어보자. F1 더하기 G1이 1 곱하기 1 더하기 K가 되는데 F1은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F1은 6-2K가 되겠어. 그래서 6-2K 더하기 G1은 여기 7로 나와 있죠. 7. 그것이 1 더하기 K다 해서 3K는 12가 되면서 K가 4가 나옵니다. 일단 4를 집어넣어주면 fx가 완성이 되죠. Fx는 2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8이 돼서 F3을 구하잖아. 3을 넣어서 계산하면 정답은 22. 2번이 되겠습니다.